안녕하십니까. 소셜 에이전시입니다. 일단 제 소개부터 먼저 해드릴게요. 저는 이근이라고 하고요. 1980년 이제 9월 12일 날 그 경기도 파주에서 이제 1남 2녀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. 그냥 평범하게 그냥 학창 생활에는 되게 조용한 학생이었는데요. 예, 그렇게 파주에서 계속 나고 자란, 그러니까 파주 토박이죠. 예, 그러다가 뭐 별다른 뭐 학창 시절은 그렇게 뭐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었고요. 그러다가 이제 군대를 가게 돼서 이제 유일하게 그 군대 그 2002년 월드컵 경기를 군대에서 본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. 예, 그리고 2004년도에는 이제 파주가 너무 작아 보여서 이제 캐나다로 이제 한 10개월 정도 캐나다에서 견문을 넓힐 겸 갔는데 많은 일본인들과 중국인들을 많이 대화를 해서, 예, 영어는 정작 배우질 못하고 <laughs> 일본어와 뭐 스페인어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이제 공부를 하게 되었었죠. 예, 그러다가 이제 2006년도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프로그래머의 생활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. 이제 운이 좋게도 그 이제 CJ 시스템즈라는 곳에서 CGV와 프리머스, 뭐 조원콘서트 등 뭐 그런 예매 시스템 쪽에 이렇게 개발이랑 그 운영, 유지보수를 이제 진행하게 되었던 것이죠. 예, 그러다가 그 화려한 전성시대를 그 CJ 시스템즈에서 지내는 중에 이제 2008년도 이제 지금의 와이프와 이제 결혼하게 됐는데요. 결혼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제 스킬이 많이 죽더라고요. 예, 그 이유는 제가 모르겠는데, <laughs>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계속 프로그래머의 생활을 하다가 제가 이제 마음이 좀 이렇게 변한 시기가 있었는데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저랑 같이 프로그래머 생활을 하시던 분들이 연달아서 이제 뇌종양 판정을 받는 그런 상황이 좀 발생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정작 그 같이 밤을 새고 휴일도 반납하면서 그렇게 작업하셨던 분들이 어느 순간에 방사선 치료를 하신다고 이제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, 아, 한국에서의 개발자 생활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라는 거를 이제 그때 느끼게 된 것이죠. 그래서 솔직히 와이프랑도 그때 많이 얘기를 한 게 이제 이민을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. 왜냐하면 외국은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뭐 돈이 다가 아니기 때문에 뭔가 여가 생활도 즐겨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많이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서 심각하게 고민을 하던 찰나에 사회적 기업에 대한 그런 것들이 있는지 그때 알게 되었죠. 그래서 2012년도에는 이제 사회적 기업가로 이제 새 삶을 살아가려고 이제 고군분투 중인 이근이라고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사회적 기업이라는 것도 제대로 몰랐고 지극히 개인적인 성향의 그런 개발자가 이 소셜 에이전시라는 그 업체를 이제 창업하게 됐는데요. 그 배경들이 참 어떻게 보면은 참 웃기죠. 뭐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고 천상 돈 받고 프로그램 개발해줬던 사람이 무슨 사회적 기업가냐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이 청년 등 육성 사업을 진행하는 동안에 너무 많은 창업팀들을 많이 보게 되고 거기에 대한 그 에너지들이 너무 이렇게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같이 동화가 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있었고요. 그렇게 되면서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한 거죠. 그렇게 공부를 하게 돼서 이제 사업자를 6월 25일 날 이제 대표가 이제 되는 그런 상황으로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. 그렇게 해서 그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뭐 프로그램 개발뿐이 없으니 이거를 어떻게 사회적 기업으로 어떻게 이용을 해볼까라는 그런 고민을 하던 중에 첫 번째로 부천문화재단의 홈페이지 구축과 그 포스 납품 등 여러 일을 했고요. 그리고 부천시 위탁기관들의 그런 홈페이지들이라든지 기관계 시스템을 추가 개발하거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기타 그 사회적 기업을 꿈꾸는 업체들과 새롭게 공공 부분이나 뭐 교육 사이트들의 그런 사이트 구축에 대한 의뢰도 많이 들어와서 현재 개발을 해주고 있고 해줬던 사이트들입니다. 그리고 청년 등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을 하는 중에 많은 협의회 사람들의 모임을 많이 갖게 되는데요. 이분들의 고민은 다 똑같더라고요. 서로의 그 자금이 없기 때문에 프로젝트를 제대로 진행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팀들을 보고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것에 관심이 가게 되더라고요. 크라우드 펀딩이란 무엇이냐면요. 자금이 없는 그 예술가나 사회활동가 등이 자신의 창작 프로젝트나 사회 공익 프로젝트들을 인터넷에 공개하고 익명의 다수에게 투자를 받는 방식을 말하는데요.
이 크라우드 펀드에도 룰이 엄연히 존재하거든요. 그 목표액과 모금 기간을 정해놓고 기간 내 목표액을 달성하지 못하면 후원금이 전달되지 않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창작자나 그 후원자들 모두 적극적으로 프로젝트 홍보를 돕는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투자자 입장에서도 많은 금액을 투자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부담이 없다는 것이 큰 장점이기도 하죠. 그리고 트위터나 페이스북 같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때문에 소셜 펀딩이라고도 많이 불립니다. 주로 영화나 연극, 음악 등 그 문화상품이나 신제품 개발에 많이 활용되고 있고요. 보통 후원에 대한 보상도 이루어지는데요. 현금이 아닌 프로젝트 결과물로 같은 이제 보상을 그 후원자들에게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예를 들면 크라우드 펀딩의 가장 큰 성공 사례로 손꼽힐 수 있는 게 아이폰 케이스 개발 업체가 이 크라우드 펀딩 펀드 사이트에 그 크라우드 펀딩을 받는데요. 그게 현재까지도 아마 최고의 금액의 그 크라우드 펀딩으로 존재하고 있는 것으로 저도 지금 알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태어난 것이 펀펀딩이라는 사이트인데요. 이 펀펀딩 사이트는 다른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와의 그 차별화 전략으로 부천문화재단과의 그 밀접한 연계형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다른 크라우드 펀딩에서는 개인의 그 후원금으로 그 크라우드 펀딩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 펀펀딩 사이트는 여러 후원단체들과의 연계형 매칭 펀드로 이루어질 것입니다. 10사람이 한 수를 보태면 한 사람의 분량이 나오듯이 이 말뜻은 십시일반이라는 사자성어인데요. 여러분들의 한 술이 보탬이 된다면 여러 창작 활동을 하시는 창작자분들과 활동가들에게 많은 보탬이 될 것입니다. 많은 한술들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